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나사가 풀려서 좀 흔들리면 나사만 다시 조여주면 되는 거고, 네, 뭐 이해가 되셨겠죠. 그러니까 두 조각을 한 조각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평범한 동네 치과 의사 서정욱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 지금 여기 왼쪽 이제 화면에서 항상 반대죠. 왼쪽 맨 끝에 어금니가 이제 빠져서 한참 지나시고 여기 이제 임플란트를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네, 뭐 이렇게 보면 별게 없지만 대부분 이제 환자분들도 설명을 많이 들으셨을 건데, 이를 빼고 나면 위에 치아를 빼고 나면 아래 치아가 위로 올라오고 아래 치아를 빼면 위에 치아가 아래로 내려오죠. 서로 맞닿는 치아들이 하나가 없어졌으니까 위에 있는 건 이렇게 내려오고 아래에 있는 건 위로 살짝 올라가는 거죠. 지금 여기도 보면 이 앞에 치아랑 이 맨 뒤에 있는 치아랑 약간 살짝 이렇게 턱이 지는 것처럼 이렇게 돼서 약간 이가 이제 올라온 거죠. 그 이 뺀 기간이 길수록 더 많이 올라올 수도 있고, 근데 이거는 환자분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어떤 분은 꽤 오래 지났는데도 별로 안 올라오는 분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뭐 별거 없는 것 같지만 이제 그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 이제 구강 스캔한 데이터를 보면, 네, 여기 보시면 뭐 약간 살짝 이렇게 올라왔죠. 어, 임플란트는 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 치아가 들어갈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원래도 좀 이가 어금니 쪽이 좀 짧으신 편이었는데 이게 올라가면서 더 좁아져 가지고 이 뒤쪽은 뭐 거의 잇몸하고 치아하고 한 일 센티미터도 아니 일 밀리미터도 안, 일 밀리미터 정도 되려나? 네, 하여튼 뭐 굉장히 공간이 부족한 상태죠. 그래서 뭐 임플란트는 통상적으로 이제 하는 방법대로 해서 뭐 이렇게 임플란트는 넣고 나중에 그 이 치아를 보철을 해야 되죠. 이제 임플란트가 단단하게 뼈랑 붙으면 이제 그 위에 치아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치아를 만들기 위해서 네, 이제 여기다가 뭐 항상 말씀드리는 scan body라는 걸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캔을 해서 보내면 이제 이 위에 치아가 만들어져서 오는데, 이제 설명드린 대로 임플란트는 이 뼈에 들어가 있는 이 나사처럼 생긴 게 보통 요거 임플란트라고 하고, 요 모자 크라운이라고 하는 거 있고 중간에 이렇게 치아에 해당하는 쇠가 있습니다. 크라운을 딱 덮기 위한. 그래서 임플란트는 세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뼈 속에 있는 임플란트 보통 말하는, 중간에 이제 이거를 지대주라고 하는데 뭐 영어로는 abutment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크라운이라고 하는 모자, 이렇게 세 파트로 되어 있는데, 근데 이런 경우에는 워낙 공간이 좁다 보니까 중간에 지대주 연결하고 크라운을 하면 이 지대주가 너무 짧아 가지고 이 크라운이 자꾸 빠집니다. 그러니까 치아가 길면 덮어 씌워도 서로 접촉하는 면적이 넓으니까 잘 거의 안 빠지는데, 이게 이렇게 높이가 지금 이런 경우는 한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될 거예요. 일 밀리미터, 뭐 길어봐야 이 밀리미터, 그러니까 일, 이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그 높이에다가 크라운을 붙여 놓으면 씹다 보면 자꾸 이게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케이스에 다 적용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맨 뒤에 있는 경우, 물론 가운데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이런 경우에 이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맨 뒤에고 이제 환자분이 그 자꾸 빠지시는 것보다는 뭐 맨 뒤에 치아니까 거의 안 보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치아색으로는 못하고 이렇게 이 implant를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개로 서로 분리되어 있는 파트를 이거를 한 몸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크라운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중간에 지대주와 크라운이 한 몸통으로 그냥 똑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하나기 때문에 이거는 빠질 수가 없겠죠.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나사가 풀려서 좀 흔들리면 나사만 다시 조여주면 되는 거고, 네, 뭐 이해가 되셨겠죠. 그러니까 두 조각을 한 조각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빠질 일이 없으니까. 근데 그 대신 하나 희생할 거는 치아색이 아닌 거죠. 이것도 이제 그 사람 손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컴퓨터로 디자인해 가지고 이제 기계가 깎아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원래는 모자 따로, 여기 중간에 지대주 따로인데 이게 하나로 그냥 연결돼 버려 있는 거죠. 그 대신 이제 색깔이 이런 식으로 네, 이제 메탈 그 스테인레스 색깔이 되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특히 위에, 위에는 거의 안 보이기 때문에 어, 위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물론 뭐 이런 경우에 이 아래 치아를 다듬어 가지고 아니면 뭐 여기를 어떤 경우 너무나 공간이 없는 경우는 신경치료를 해가지고 뭐 신경을 죽인다고 하죠. 신경치료를 해서 이를 갈아서 아래 크라운을 씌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이런 경우는 이제 환자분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 치아를 뭐 크라운을 하실래요? 아니면은 그냥 요 상태에서 좀 색깔이 좀 그렇긴 하지만 맨 뒤에니까 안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결론적으로 네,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실제로 들어가면은 요렇게 여기 보시면 앞에 거랑 차이가 나죠. 여기는 투피스이기 때문에 이 중간에 들어가 있는 주-, 지대주와 이 크라운의 이게 엑스레이에서도 색깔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똑같은 색깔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투피스를 원피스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높이가 얼마 안 나오는 경우에 굉장히 높이가 부족해서 크라운이 자꾸 빠질 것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접착제로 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나사로 조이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중간에는 좀 애매한데 이 맨 뒤에는 뭐 의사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 만한 것 같고, 이거는 환자분하고 상의를 해서 환자분이 오케이 하시면은 네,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또 다른 케이스 볼까요? 네, 이분은 어찌 보면 아까 첫 번째 보여드렸던 케이스보다 더 좁죠. 네, 더 좁은데 이런 경우는 뭐 크라운이 거의 탈락할 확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까처럼 원통으로 하는 거죠. 원통으로 색깔이 다르지 않죠. 이 크라운하고 이 중간에 지대주가 색깔이 같죠. 이게 무슨 얘기냐, 한 통으로 만들었다는 거고요. 아까 처음 보여드린 대로 그 대신 여기 다 메탈이에요. 치아색이 아니라. 그래서 앞니나 이런 데는 할 수도 없고, 뭐 앞니는 이렇게 좁은 경우도 별로 없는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맨 뒤에 치아의 경우, 그러니까 전혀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이, 이런 경우에는 심미적인 거는 좀 포기를 하더라도 기능적으로 편하니까, 이게 자꾸 탈락되면 환자분들 되게 귀찮거든요. 왜냐면 와서 계속 붙이셔야 되기 때문에 뭐 저희도 귀찮고 환자분들도 귀찮고 서로 불편한 일이라서 편하게 사용하시려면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다 비슷비슷한 케이스인데 그냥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분도 보니까 다 맨 끝에 어금니죠. 위에 거 주로 이렇게 했네요. 여기도 보시면 거의 공간이 없어요. 네, 거의 공간이 없고, 아, 요거는 아까 환자분 거, 요거는 이제 저기 뭐야, 병원에서 한번 참고하시라고 abutment를 연결을 해도 네, 아래 치아랑 닿지 않으니까 그냥 이대로 스캔해 가지고 바이트 스캔 해버리면은 뭐 정상적으로 하기가 쉬운데요. 뭐 약간 사이드 같은 내용이긴 하지만, 이거 아까 그 두 번째 환자 거를 보시면은 네, 이걸 이 scan body를 연결을 하면은 거의 아래 치아랑 닿아요. 그러면은 이게 물었을 때 바이트가 뜰 거 아니에요? 여기에 먼저 닿아서. 그럼 이런 경우는 이걸 어떻게 하느냐 고민하실 수 있는데, 네, 이것도 뭐 많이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 이, 이거 어떡하지 하고 당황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떡하냐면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이거보다 더 긴 abutment를 연결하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는 이 scan body를 끼기 전에 다 스캔을 해놓고 바이트까지 하면은 얘가 없으니까 제대로 딱 물릴 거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바이트를 스캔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없는 상태에서 여기를 지워 가지고 scan body를 연결하고 다시 여기만 스캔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가 만약에 실제로는 이렇게 닿더라도 뚫려 나가죠, 디지털에서는. 네, 그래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어쨌든 번외적인 내용이었고, 어쨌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음, 뭔가 치아 사이 치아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 너무 좁은 경우에, 그렇다고 이렇게 아래 치아를 뭐 신경치료 해가지고 자른다 하더라도 공간이 좁은 경우에는 어, 굳이 이거를 투피스로 하지 말고 원피스로 해가지고 어, 맨 끝에 치아인 경우에는 그렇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를 설명드리려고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